안녕하세요, 루트나인입니다. 이번 애플 행사에서 애플워치 울트라 보시고 구매하시려는 분들 많으시죠? 이번 영상에서는 저도 도저히 참기 힘들었던 애플워치 울트라 언박싱과 간단한 사용기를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워치 울트라 박스는 크기부터 울트라 크기입니다. 심플한 화이트 색상의 고급스러운 초콜릿 상자 크기인데요. 뒷면을 돌려서 열어보면 펼쳐지는 한 장의 거친 파도 이미지가 주는 메시지는 아, 아마도 서핑하시는 분들, 다이빙 하시는 분들, 철인 삼 종 경기나 바다의 맛을 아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든 지금이라도 당장 바다로 달려가고 싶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애플 패키징의 맛은 정말 직접 경험을 해보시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패키지 맨 위에는 애플워치 브로셔가 들어있는데 살펴보면 심플함의 극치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다른 애플 제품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부분이라서 더욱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애플워치 울트라와 애플워치 스트랩이죠. 애플워치 울트라 전용 밴드가 들어있습니다. 애플워치 울트라 박스를 열어보면 왼편에는 사십구 밀리미터 사이즈의 워치가 보이고 오른쪽에는 새로운 유에스비-C to 애플워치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재밌는 것은 이 케이블을 감싸고 있는 페이퍼에 애플워치 본사 위치를 프린트해 놓아서 애플워치 울트라의 강력한 나침반 기능을 살짝 말해주는 것 같아서 재미있습니다. 워치를 감싸고 있는 종이를 벗겨내면 전작들과 달리 상당히 플랫한 워치 디스플레이가 눈에 들어오는데요. 빨리 스트랩까지 감아보고 싶어집니다. 저는 미드나잇 오션 밴드를 선택했습니다. 원래 사용하던 애플워치 식스를 벗고 울트라를 착용해 보았는데요. 제가 팔목이 매우 가늘은 편이라서 시계가 너무 크지 않을까 했는데 다행히도 무난하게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손목이 가늘은 여성분들 포함해서 울트라가 너무 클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애플스토어에 들리셔서 꼭 실착용 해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예상보다 무겁지 않고 또 크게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애플워치 식스 사십사 밀리미터 사이즈와 비교해보면 디스플레이 자체는 조금 더 크게 느껴집니다. 다만 두께를 비롯한 전체적인 크기는 확실히 압도적으로 큰 게 맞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화면 밝기가 너무 시원해졌는데요. 기존 워치 대비 두 배 밝기인 이천 니트의 밝기를 지원하는데 외부의 강한 햇빛 아래서도 보기가 수월했습니다. 애플워치 울트라는 울트라만의 특징이 있죠. 먼저 경보음 사운드인데요. 실제로 어느 정도인지 궁금해서 애플워치의 소음 측정 기능을 활용해 보았는데 대략 백이십 데시벨 수준의 경보음이 울립니다. 상당히 큰 소리인데요. 어, 조난은 물론이고 늦은 밤길 귀가하시는 분들에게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애플워치 울트라에서 사용되는 애플워치 앱은 빠른 구동과 또 시원한 화면 크기로 홈킷에 설치된 카메라도 시원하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워치 울트라만의 야간 모드 아, 정말 취향 저격 제대로 한 것 같습니다. 처음 애플워치 울트라를 보면서 애플이 사람들의 특성에 맞추어서 제품을 출시하기 때문에 울트라는 오지를 탐험하거나 전문 스쿠버 다이버 또는 운동 선수들만 사용하면 되고 애플워치 에잇이나 에스이투도 잘 나왔으니 울트라는 나의 선택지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우선 저희 영순위 고려는 배터리였습니다. 제가 계속 기다리던 것은 진짜 딱 하루 이십사 시간 사용 가능한 애플워치였는데요. 애플워치 울트라는 스펙상으로 서른여섯 시간, 최대 육십 시간 사용이 가능한 점이 가장 큰 매력이었습니다. 아직 충분히 사용해보지는 못했지만 이십사 시간은 충분히 넘겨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막상 실착해보니 무게나 크기가 크게 부담되지 않았고 밝고 시원한 화면 등이 큰 매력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애플워치 울트라의 가격은 소비세를 제외하고 미화 칠백구십구 달러이고 한국 가격은 백십사만 구천 원입니다. 애플워치 국내 출시일은 아이폰 십사 시리즈 출시일과 동일합니다. 구월 삼십일 사전예약, 시월 칠일 출시인데요. 미국 출시일 이십삼 일 기준 애플 스토어에 보내진 일 차 물량을 제외하고 온라인 주문은 시월 이십오일에서 십일월 일일 배송으로 사 주 넘게 기다리셔야 합니다. 아직 한국 예약 구매 주문까지 시간이 있으니 잘 고려하셔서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영상 제작을 지원해주신 NordVPN에서 전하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안의 생활화는 편리함이 늘어나는 만큼 우리가 반드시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죠. 저는 스마트폰, 컴퓨터를 사용하면서 보안성을 높이기 위해서 항상 NordVPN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NordVPN은 지능화되고 다각화되고 있는 다양한 위협을 방지하기 위해서 육십 개국 오천여 개의 안전한 서버 제공은 물론이고 새롭게 바이러스 및 각종 위협 방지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브이피엔 서버를 거치지 않고 암호화된 비공개 라인을 통해 친구나 직장 동료에게 바로 연결할 수 있는 Meshnet 기능이 추가되어 앱에서 설정 한 번이면 악성 소프트웨어, 추적 방지, 광고 차단, 그리고 다이렉트 연결까지 가능해졌습니다. 검색창에 NordVPN 닷컴 슬래시 루트나인을 사용하시거나 쿠폰코드 루트나인을 사용하시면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최고의 보안성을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보스턴에서 루트나인이었습니다.